할렐루야 주의 영광 그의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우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의 군사는 말씀의 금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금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의 군사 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더 사랑하는 주님 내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서론입니다. 누가복음 서론 누가복음 복음의 보금, 진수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것인가를 분명하게 알고 고백하며 전하는 세상 그 무엇으로도 세상 그 어떠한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그 가치에 대하여 너무나도 잘 고백하고 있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모습 이니라. 요하나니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가 복음 서론. 누가 복음. 복음의 진수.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것인가를 분명하게 알고 고백하며 전하는. 세상 그 무엇으로도 세상 그 어떠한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그 가치에 대하여 너무나도 잘 고백하고 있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함께 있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부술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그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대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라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양하고 모든 백성은그 분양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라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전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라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내 아내 엘리사벳이 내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수 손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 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리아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오? 내가 늙고 안해도 나이가 많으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보리에이니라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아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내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리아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됨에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여섯째 딸의 천사 가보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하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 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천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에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하지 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시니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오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시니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보라 네의 친족 엘리사와 사바도 늙어서 아들을 베었느니라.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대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 이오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함에 전사가 떠나가니라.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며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으며 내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무난한 소리가 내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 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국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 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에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줄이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공유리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죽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공유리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일이 됨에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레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며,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하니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요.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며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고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 이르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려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성냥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공일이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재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궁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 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돌에 있으니라. 누가복음 1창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26절 이하를 보면 여섯째 딸의 천사 가부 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 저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며 전사가 이르되 마리하여 모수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시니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시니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보라 내 친족 엘리사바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얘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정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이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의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 여호와의 능력은 세상에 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느니라 나 여호와의 능력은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비교될 수가 없느니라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세상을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열방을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인류를 살리고 구원할 수가 있느니라 그러니 나 여호와의 모든 일은 나 여호와가 계획하고 나 여호와의 뜻대로 나 여호와가 이루어 가고 있음을 너희는 분명하게 알 것이며 너희는 오직 나 여호와의 말대로 순종하면 되느니라. 그리하여야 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느니라. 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나여호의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 여호와의 능력은 세상의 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느니라. 나 여호와의 능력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비교될 수가 없느니라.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세상을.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열방을. 나 여호와의 능력만이 온 인류를 살리고 구원할 수가 있느니라. 그러니 나 여호와의 모든 일은 나 여호와가 계획하고 나 여호와의 뜻대로 나 여호와가 이루어 가고 있음을 너희는 분명하게 알 것이며 너희는 오직 나 여호와의 말대로 순종하면 되느니라 그리하여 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요 하나님을 찾고 요 하나님을 알고 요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의 군사여, 그리스의 용사여, 그리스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온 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나이다 아멘.